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신세아입니다. 지난 칠 일 열린 제삼백십삼 회 임시회 경기도의회에서는 기획재정위원회 임채호 의원이 도정질문을 통해 에바다복지회 이사 전원을 해임한 경기도의 행정처분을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임채호 의원이 에바다복지회 이사 전원을 해임한 경기도의 행정처분에 대해 강력 비판했습니다. 칠 일 오전에 열린 제삼백십삼 회 임시회 경기도의회 본회의장. 임채호 의원의 사실 확인 요청에 남경필 도지사는 구체적인 내용을 파악하지 못했다며 배수영 보건복지국장으로 답변자를 교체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대표이사 변경으로 인한 법인 설립 인가 변경 등 이 차례 승인하고 설립 인가증까지 발급해 주었다고 하는데 사실이 맞나요?
그 존경하는 임채 의원님, 그 이 내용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너무 구체적인 내용이라 그 파악을 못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보건복지국장한테 답변을 하게 하고요. 마지막에 아마.
임 의원은 에바다복지회가 신규 교사와 행정실 직원 채용 시 경기도교육청에 위탁 및 면접 의뢰를 실시했으며 사외이사 선임건에 대해서도 승인과 재발급 등의 행정 절차를 이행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항에 의거해서 사외이사가 선임이 돼 있습니까? 안 돼 있습니까?
사외이사가 삼 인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했다고요?
세 사람이 사외이사로 돼 있습니다.
돼 있죠?
네.
선임이 돼 있습니다.
이어 임채호 의원은 경기도가 에바다복지회 임원해임 명령에 대해 적법한 절차를 준수하였는지를 묻고 에바다복지회 정관상의 이사정수 표기 방법이 사회복지사법에 부합되지 않는 것과 외부 추천 이사제를 적용시키지 못한 이사 변경 보고건을 경기도와 평택시가 승인해 주었으면서 일방적으로 해임 명령 및 직무집행정지 명령을 내린 것은 명백히 잘못된 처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인 평택시와 경기도에서는 그야말로 스물일곱 번에 걸쳐서 공문을 주면 거기에 회신도 하고 승인도 해주고 재발급도 해주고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행정행위를 해놓고 질의를 이사 선임이 사외이사 선임을 다 한 시점을 빼가지고 질의를 일부러 고의적으로 했다는 얘기죠. 고의적으로 장애인 복지과에서 에바다 복지에 대해서 어떤 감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굳이 가서 해임 명령을 내릴 필요가 왜 있냐는 거예요.
민원인들이라는 내부 고발자들의 비리 의혹에 대해서도 강조했습니다.
그 민원인 민원인 하는 그 민원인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 경찰에 고발돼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뭐냐? 장애인들이 노동을, 노동으로 생긴 수익금을 직원 인건비로 가져갔어요. 그것이 수익금 이백구십만 원. 자, 다음 장애인 등의 급식비를 남겨서 그 수익금을 직원 인건비로 가져갔습니다. 삼 년간 총 이천백이십삼억, 이천백이십삼만 원. 장애인들을 위한 후원금을 직원 인건비로 가져갔어요. 삼 년간 칠천팔백칠십일만 원. 자, 중증장애인 기금 마련이라는 명목으로 후, 후원 축제를 열고 장애인과 보호자, 후원자로부터 어, 받은 금, 수익금 이천오백만 원을 아무런 죄책감 없이 직원들이 인건비로 가져갔습니다. 이게 몇 가지냐? 열두 가지 항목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사람들이 내부 고발자라고 지금 에바다 복지에서
임 의원은 이어 잘못된 행정처분으로 사회복지법인과 그 가족들이 고통받고 피해를 보고 있다면서 법령에 따라 공정하고 성실하게 직무수행을 못하는 경기도 행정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고발된 사람들이에요. 이 일만 있으면, 이틀만 있으면 해임될 사람입니다. 이사에서. 그런 사람들이 신문고에, 신문고에 고발을 했다고 경기도에서 그 사람들 얘기를 듣고 에바다 복지에 두 번 나가가지고 아, 이상 없습니다. 이사 선임돼서 잘 됩니다. 라고 했다가 또 한 번 과장하고 같이 나와가지고 그때 에바다 복지에 해임명령 떠뜨린 거예요.
이러한 지적에 대해 남경필 도지사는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판단된다며 해당 법인의 행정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사태의 추이를 지켜보는 한편 행정적인 절차에 부적절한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 면밀히 검토해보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상당히 일리가 있다라는 판단을 어, 저희 집행부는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세상에.
경기도는 사회복지법인 에바다복지회의 사회복지사업법 제십팔 조 제이 항의 규정을 준수하지 않은 사항을 들어 지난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이사진 및 임원의 직무집행정지와 해임명령 통지서를 내린 바 있는데요. 임채호 의원은 이러한 행정명령이 지속될 경우 특위 구성까지 거론하는 등 행정 절차의 총체적인 부적절함을 지적함에 따라 에바다 사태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